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간장게장, 새우장, 전복장, 연어장, 더팔자소스, 뚝딱간장소스 20% 할인가 15,000원에 만나보세요. 만능 간장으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완성하세요. 4위입니다. 입맛 돋우는 매콤함, 국산콩과 청양고추의 환상조합, 고맙당 저당 땡초 쌈장. 건강한 알룰로스로 당류 걱정 없이 즐기세요. 깊고 풍부한 맛으로 쌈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 3위입니다. 농가식품 실속 백김치 3kg 1개. 신선하고 아삭한 백김치를 부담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온 가족 입맛을 돋우는 깔끔하고 시원한 맛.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참푸드 명란분알젓 2kg. 신선하고 맛있는 젓갈을 28,800원에 만나보세요. 김치, 젓갈, 장류 카테고리에서 훌륭한 선택이 될 거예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얼얼한 매력. 한울왕의 밥상 김치도가 매운 실비 김치가 37% 할인된 특별가에 톡 쏘는 맛이 입맛을 돋우는 김치를 14,960원에 만나보세요. 밥도둑 김치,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